자, 문제부터 확인하세요. 문제가 길죠? 혜정이는 자몽청을 만들기 위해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몽을 사려고 한다 라고 설명하고 있죠. 자, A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자몽 한 개의 가격이 천이백 원이고 배송료가 오천 원. 그죠? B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자몽 한 개의 가격이 천사백 원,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요 부분을 가지고 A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, 가격과 배송료, 그 다음 B 인터넷 쇼핑몰에서 가격과 배송료, 요거 가지고 우리가 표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자, 표 만드는 거 생각하시고요. 자몽을 몇 개 이상 살 경우에, 몇 개 이상 살 경우에 B 인터넷 쇼핑몰보다 A 인터넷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냐라고 물었어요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면, 그죠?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는 자, 돈을 덜 준다는 얘기예요. 그쵸? 싸게 사면 유리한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자, 표를 좀 만들어 볼게요. A 인터넷 쇼핑몰이 있고 B 인터넷 쇼핑몰이 있어요. 자몽 한 개의 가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배송료가 있어요. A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몽 한 개의 가격은 천이백 원이고요. B 인터넷 쇼핑몰은 자몽 한 개의 가격이 천사백 원. A는 배송료가 오천 원, B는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이에요. 자, 그러면 어디가 더 유리한지 우리가 여기에서 자몽의 개수를, 자몽을 몇 개 살지를 우리가 X개를 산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. 그러면 A 인터넷 쇼핑몰에서 살 때 총 비용은, 총 금액은요, 천이백 엑스 플러스 배송료 오천 원이 들어갈 거고요. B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할 경우에는 천사백 엑스에다가 플러스 이천오백 원이 될 거예요. 자, 유리하다는 뭐다? 금액이 더 적다 라고 얘기했죠. 자, 그러면 천이백 엑스 플러스 오천이 A, 그 다음 천사백 엑스 플러스 이천오백이 B가 돼요. 자, 뭐가 더 적은 금액이다? A가 더 적은 금액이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원래는 X가 왼쪽이고요. 그 다음에 숫자 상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항을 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그렇게 하면 음수 쪽이 되니까 우리가 반대로 한번 이항을 해볼게요. 자, 오천에서 그러면 이천오백 원을 빼고요. 천사백 엑스에서 천이백 엑스를 뺄 거예요.
그러면 자, 이백 엑스가 되고요. 부등호 방향은 상관없고요. 오백이 될 거예요. 이천오백, 그쵸? 자, 그러면 x가 어떻게 돼요? 이분의 이십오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x는 십이 점 오보다 크다가 될 거거든요. 자, 자목을 열두 개를 사고 반을 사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몇 개 이상을 사면 A가 더 유리한 거다? 그렇죠. 열세 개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